오늘 세 번째 그 제목이 무엇이죠? 세속 현자의 유혹입니다. 한번 PPT를 올려주십시오. 예, 세속 현자의 유혹에 대해서 영상을 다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길게 하면은 그 유튜브 송출이 중단돼 버립니다. 자, 이 세속 현자를 크리스찬이 만나서 그만 좁은 문으로 가지 아니하고 그 세속 현자가 안내하는 율법 촌이라는 곳으로 그쪽으로 방향을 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크리스찬이 잠시 큰 혼란을 겪는 이제 그런 내용의 영상인데, 우리 교재 그 천로역정이라는 책 속에 역시 그런 그 내용이 나옵니다. 천로역정의 스토리를 잠깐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이 세속 현자는 영어로 worldly wise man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세속 현자를 만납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지성과 지혜로 죄 문제를 해결한다는 겁니다. 자, 이 크리스찬이 이 세속 현자를 만나죠. 예. 죄의 짐을 벗기 위해서 도덕촌에 가서 율법 선생을 만나라고 유혹을 합니다. 율법 선생을 만나라. 그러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러한 잘못된 유혹을 받게 되죠. 자, 이것이 이제 세속 현자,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의지와 인간의 힘으로 죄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인간의 시도를 말할 수가 있죠. 이 세속 현자의 세 가지 잘못을 우리가 지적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clears throat> 이 세속 현자의 잘못으로 바른 길에서 떠나야겠다는 마음을 심어줍니다. 크리스찬으로 하여금 좁은 길을 통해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천국을 향한 그 길에 올라가야, 그 길에 들어서야 하는데 그 바른 길에서 떠나야 되겠다는 이 세속 현자의 유혹을 받고 이 크리스찬이 그만 방향을 틀게 되죠. 이 세속 현자는 갖은 수를 써서 십자가를 외면케 합니다. 좁은 문으로 가는 것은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는 것이죠. 거기 가서 죄의 짐을 풀어놓고 그 다음에 천국을 향한 순례의 길에 진입할 수가 있는데 이 세속 현자는 십자가를 부인하죠. 십자가를 외면하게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이 이 세속 현자의 말을 듣고 그만 좁은 문에서 이 율법촌으로 방향을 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죽음이 기다리는 길로 이 크리스찬이 들어서게 하는 그 역할을 바로 이 세속 현자가 하게 됩니다. 자, 이 존 번연 저자의 관점, 이 세속 현자를 등장시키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예. 이 세속 현자를 통해서 마귀가 얼마나 집요하게 성도들을 믿음의 길에서 떠나도록 유혹하는지를 일깨워줍니다. 인간의 노력과 선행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좁은 문을 통하여 십자가로 나아갈 때에 죄의 짐이 풀리게 됨을 이 저자 존 번연은 강조하기 위해서 이 세속 현자라는 그런 사람을 등장시킵니다. 자, 이제 이와 관련된 성경 말씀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자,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가 갈라디아서입니다. 이 갈라디아 교회에 시험이 찾아옵니다. 이 갈라디아 교회는 어떤 교회냐? 사도 바울이 1차, 2차 전도 여행 때에 이 갈라디아 지역을 순회하면서 많은 교회들을 개척하게 되죠. 바울이 떠난 다음에 이단들, 거짓 교사가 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다른 복음을 전하기를 시작합니다.
이단으로 인해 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단들로 인해서 갈라디아 교회가 진리에서 떠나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게 갈라디아서를 쓰는데, 우리가 조금 전에 갈라디아서 1장 내용을 보았습니다마는 핵심이 뭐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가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와서 복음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교회를 혼란에 빠지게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갈라디아 교회의 시험입니다. 자, 저 시험과 이 세상 현자의 유혹과 맥을 같이 합니다. 자, 이 세상 현자의 유혹, 천로역정에 나오는 그 유혹을 우리가 세 가지로 분석을 해보면, 첫째는 하나님을 의심하고 부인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여러 신들 중에 하나로 전락시키는 이런 일들이 오늘날도 역시 이 세상 현자를 통해서 우리를 시험하고 또 우리를 믿음에서 떨어지게 합니다. 기독교 이단들을 통해서 구원받지 못하도록 미혹하는 이런 역사가 오늘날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어난다는 것이죠. 좀 더 이제 하나님을 의심하고 부인하는 이런 일들 한번 살펴봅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원초적인 단계의 유혹이 바로 이 세상 현자, 즉 인간의 이성과 지성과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이 세상 현자의 그 첫 번째 유혹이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기본적이고 원초적인 단계의 유혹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4장 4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세상 신은 우리들로 하여금 복음을 받지 못하도록 그 하나님을 아는 그 영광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영광의 빛을 사람들이 받지 못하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이런 역할을 이 세상 신이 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의 이성과 지혜를 넘어서는 존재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또한 이해한다면은 이런 유혹을 과감하게 우리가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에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가장 고상하다고 말을 하죠.
그가 이전에 배웠던 세상 학문들, 또 율법, 이 모든 것들을 바울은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장 고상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다, 그렇게 말을 하죠. 고린도전서 1장 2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대하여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무리 인간의 지혜가 뛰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어리석음에 우리가 과연 비할 수가 있겠느냐? 아무리 사람들이 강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하심에 우리는 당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 즉 하나님은 인간의 이성과 지혜를 넘어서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이런 이성의 유혹, 이 세상 지식의 유혹을 우리가 과감하게 뿌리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20세기에 이단아가 두 사람이 있습니다. 둘 다 유태인입니다. 온 세계를 혼침케 한 두 사람이 있는데 그 첫 번째 사람은 누구냐? 누구일 것 같습니까? 진화론을 주장한 다윈이죠. 다윈의 진화론은 인류 기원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믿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부인하게 함으로 인해서 성경 전체를 부정하는, 불신하는 이런 큰 영향을 이 다윈이 했던 것이죠. 그래서 20세기의 이단아가 첫 번째가 바로 다윈이다. 이 다윈이 유태인이라는 것이 참 놀랍습니다. 또 유태인으로서 20세기의 이단아, 세상을 혼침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공산주의 유물론을 주장한 칼 막스입니다. 칼 막스의 공산주의 유물론은 종교는 아편이라 주장하면서 유신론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기독교를 부정하고 말살코자 했습니다. 이 공산주의 혁명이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들을 살해했는지 모릅니다. 엄청 수많은 사람들이 학살을 당합니다. 순교의 제물로 바쳐졌다는 것이죠. 바로 이게 칼 막스의 공산주의 유물론입니다. 이 다윈과 그리고 칼 막스야말로 20세기의 이단아로서 기독교를 아예 압살하고자 하는 그런 이단아들입니다.
둘 다 뭡니까? 인간의 이성과 지혜로서 유토피아를 만들고자 합니다. 인간의 이성과 지혜로서 창조의 비밀을 풀려고 했다는 것이죠. 인류의 기원, 우주의 기원을 설명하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저건 하나의 가설에 불과합니다. 진화론은 정확히 풀었으면은 진화 가설입니다. 가설이라는 것은 이렇게 된다면은 이렇게 된다. 이게 가설입니다. 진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들도 그랬고 우리의 자녀들도 그렇고 학교에서 이게 마치 진리인 양 그렇게 배우고 있습니다. 절대 진리가 아니라는 사실, 가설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하는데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치지를 않습니다. 저거를 한번 배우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성경에 대한 불신이 나도 모르는 사이 내 마음에서 싹트기 시작하죠. 공산주의 물을 한번 먹으면은 유신론에서 유물론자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 인간의 이성과 지성과 인간의 힘으로서 인류를 구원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 우주의 비밀, 이걸 풀어보겠다는 겁니다. 세속 현자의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세속 현자는 하나님을 여러 신들 중에 하나로 전락시킵니다. 하나님이 신이 맞기는 맞다. 그렇지만은 많은 신들 가운데서 하나이다. 이게 바로 뭡니까? 예, 이제 설명에 나옵니다. 종교다원주의죠. 종교다원주의. 많은 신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양한 종교 안에도 구원과 진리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모든 종교에 다 구원이 있다. 또 다양한 나라와 문화 속에서 미혹의 영으로 거짓 신과 우상을 섬기게 합니다. 많은 신들이 있죠. 그리고 많은 우상들을 만들어서 거기 가서 섬기게 합니다. 누가 이런 일을 합니까? 세속 현자가 인간의 지성과 이성을 가지고 신을 만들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신을 숭배하게 하고 신상을 만들어서 거기 가서 절하게 하고, 이게 바로 세속 현자가 하는 짓이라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인도에는 신의 숫자만 약 3억 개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많은 신들 누가 만들었습니까? 사람이 만들었죠. 바로 인간의 이성과 지성과 지혜를 강조하는 바로 이 천로역정의 세속 현자가 이런 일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이시죠. 신명기 6장 4절 말씀 다 같이 읽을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출애굽기 20장 3절 읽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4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요한복음 14장 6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성경은 하나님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그 큰 흐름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이외에 딴 신을 섬기는 것을 가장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하나님 이외에 딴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 전체의 흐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기독교 신학자라고 하면서 이 종교다원주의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죠. 기독교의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세속 현자는 뭘 주장한다고요? 기독교의 하나님이 하나님 신이 맞다. 그렇지만은 많은 신들 가운데 그 중에 하나이다. 이게 바로 세상 세속 현자가 주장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다른 복음 이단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 이것 역시 이 마귀가 세속 현자를 통해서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는 것이죠. 초대교회의 대표적인 이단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니골라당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이 니골라당의 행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한번 죄 사함 받으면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미 그때 모든 죄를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다. 결국은 성화적 회개를 부정합니다. 우리가 회개를 두 가지로 이야기하죠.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있고 성화적 회개가 있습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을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회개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우리 일생일대 한 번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그렇게 구원의 확신을 가졌지만은 우리가 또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럴 때는 성화적 회개, 그때그때마다 예수님 보혈의 피로 죄 씻음 받는 이 성화적 회개가 우리가 세상 떠난 날까지 계속해서 이것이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서 성화의 과정을 밟아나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니골라당은 성화적 회개를 부인합니다. 이미 과거에 내가 회개할 때 미래 지을 죄까지 다 용서 안 받았다. 또다시 회개할 필요가 없다. 결국은 도덕적인 타락을 초래하게 됩니다. 오늘날 구원파가 그와 유사하죠. 현대의 구원파가 바로 니골라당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극단적인 또 이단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clears throat> 유대율법주의입니다. 유대율법주의. 예수도 믿고 구약의 율법과 할례도 지켜야 구원받는다. 이게 바로 유대 율법주의 아닙니까? 예수만 믿어서는 구원받지 못한다. 무슨 말을 합니까? 이 인류의 보편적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죄의 대가를 치르고 선행도 해야 우리가 죄 문제가 해결이 되고 구원받지 않겠느냐. 이게 인간의 보편적인 사고들 아닙니까? 기독교 복음을 떠나서 일반적으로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하는데 이것을 기독교 복음에다 접목시킨 것이죠. 예수만 믿어서는 안 되고 구약의 율법, 즉 선한 행동을 많이 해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할례도 받아야 한다. 오늘날 이 안식교가 이와 유사한 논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하면서 플러스 구약도 지켜야 된다. 그래서 구약의 안식일을 지금도 그들은 토요일 날 예배를 드립니다. 구약에서 먹지 말라 한 음식들 지금도 그들은 먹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을 하죠. 구약의 율법을 함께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겁니다. 인간의 행위를 강조한다는 것이죠. 자, 이런 서로 아주 대조적인 이단이 초대교회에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마귀가 세속 현자를 통해서 성도들을 미혹하는 그런 역사인 것이죠. 자, 성경의 교훈은 어떠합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는다. 영생을 얻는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1장 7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전한 그 복음 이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 아주 단호하게 주장하죠. 1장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게 왜 잘 안 넘어가지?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천사라 할지라도 바울이 전한 복음 이외에 다른 복음을 이야기하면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갈라디아서 1장 9절 읽습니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당시 갈라디아 교회에 파고 들어온 유대율법주의 또 니골라당 같은 이런 이단들을 결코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천로역정에 있는 그 내용과 또 갈라디아서에 있는 말씀, 또 성경 여러 곳에 인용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 한번 적용점을 찾고자 합니다. 이 시대의 세속 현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아까 소개했습니다마는 구원파나 안식교나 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또 이거는 또 이상한 또 다른 복음을 이야기하죠. 이런 것들이 바로 오늘 이 시대의 세속 현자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 세속 현자의 미혹을 사람들이 받는가? 사람들이 그걸 좋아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는 뭔가 좀 걸리는 게 있다는 겁니다. 뭔가 선행도 해야 되고 뭘 다른 걸 뭘 좀 추가로 해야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 인간의 생각이죠. 인간의 생각을 자꾸 이렇게 접목시키려고 하는 것. 여기서 이제 세속 현자 이단들에게 우리가 끌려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세속 현자의 미혹을 받지 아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 말씀을 바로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 더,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때에 이런 세상 현자 이단들에게 우리가 미혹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천국으로 가는 이 순례의 길을 끝까지 우리가 안전하게 완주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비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늘 걸으며 우리 손뼉치면서 1절과 3절 부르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믿음만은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3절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으시며 하나님, 마귀는 오늘날도 세속 현자를 통하여 인간의 지혜와 지식과 이성으로 우리의 믿음을 미혹하며 어긋난 길로 빠지게 하는 이런 마귀의 역사가 오늘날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유혹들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뿌리치게 하여 주옵시고 좁은 문을 통하여 천국을 향하는 순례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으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며